날이 밝았습니다. 자, 해볼까요? 밤에 고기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옵니다. 복어들만 많고 고기가 안 나옵니다. 물도 안 가고요. 자, 여기는 멀리 치는 것보다 가까이 치는 게 좋죠. 팔 미터 반, 팔 미터 오십 만조수심입니다. 촬영을 한번 했던 장소입니다. 선상배가 너무 가까이 붙어버렸네.
자, 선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 있죠. 옆 사람 고기 걸었을 때 자기 찌 들어갔다고 채버리면은 옆 사람 고기 터.
자, 시작하는 채비입니다. 자, 아스트로 일, 일 점 이오 오공공대입니다. 바로바로 고기가 나오면 드롭봉 하려고 허리 힘이 좋은 아스트로 일 점 이오 오공공대고요. 원줄은 floating 삼 호, 목줄은 일 점 칠오, 바늘은 감성돔 바늘 이 호입니다. 원줄은 거의 일 년 내내 여름 벵에돔 빼놓고는 감성돔 낚시할 때는 거의 삼 호만 씁니다. 줄 갈기가 귀찮고요. 한겨울엔 거의 끄신발이를 하기 때문에 거의 삼 호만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복어가 많네요. 올해 참돔도 많이 붙었지만 복어도 엄청 붙었습니다. 이 자리가 지금 고기가 한참 막 나올 때인데 고기 사이즈도 새벽에 한 마리 나왔는데 자라요, 자라. 시간대도 지금 고기 퍽퍽 해줄 텐데 아, 더럽게 안 나오네. 물이 왜 이렇게 가냐 오늘. 왔어. 아, 한 마리 왔어요. 한 마리가 왔는데 크진 않아요. 힘만 좋지 크진 않습니다. 자, 드롭봉 어이짜. 바람도 잘 불고요. 어렵게 한 마리 했습니다. 이 자리가 나오면 마리수로 나와야 되는데. 자, 또 입질요. 고기들이 들어왔나? 자, 또 입질. 또 입질. 입질 또 하면 연속 연타로 옵니다. 근데 자라요. 손맛은 봅시다. 물이 안 가서요. 저는 이제 이 자리를 자주 내려본 자리라 딱 턱 있는 부분, 딱 턱 있는 부분을 바로 캐스팅 해 가지고 그쪽으로 밑밥을 바로 주고요. 거기서 이제 채비를 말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번까지 연타를 한번 더 물어주면 거기가 지금 많이 들어왔다는 거겠죠. 자, 입질입니다.
에, 빠져버렸네. 고기가 들어왔네, 들어와. 오늘 동복을 입고 왔는데요. 아, 더울 줄 알았는데 바람이 제법 부니까 오늘 동복 입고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. 날이 많이 쌀쌀해졌으면 아직 수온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았지만 바깥 기온이 상당히 찹니다. 따뜻하게 잘 입고 나가셔야 됩니다. 이제 어이씨, 고기 잡을 때 뜰채를 써야 하는데 찌금질 때 뜰채를 쓰냐. 으아, 바람 바람 바람. 야, 오늘 동복 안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주. 자, 입질요 왔습니다. 아하. 자, 또 한 마리 옵니다. 아, 가을 감성돔 힘은 좋습니다. 어? 빠져버렸네. 빠져버렸네. 뜰채질 할 건디. 지금 이웃집으로 바꿔야겠는데. 야, 이웃집으로 갑시다. 이웃. 탱한 놈으로 하나 골라서. 아, 그렇죠. 왔어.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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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더 옵니다. 아, 자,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 바람이 불어도 물어질 놈들은 물어줍니다. 고기를 때려 들어왔네. 또 한 마리 더 연타입니다. 연타. 또 고기를 때려 들어왔어요. 또. 자, 음, 감성입니다. 이거는. 그렇지. 자, 한 마리 더 연타로 옵니다. 연타로. 자, 다시 왔습니다. 자, 자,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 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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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에헤, 좋아, 좋아. 씨, 들어갔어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또 왔어요. 또 왔습니다. 아, 또 힘 잘 쓴다. 잉? 용은 또 힘 잘 써요. 그러지. 아따, 힘 좋네.
자, 입질요. 또 입질입니다. 거기 때려 들어왔어요. 예? 아따, 이쪽이 좀 씨알이 괜찮네.
용왕의 오른팔 오늘도 광치러 가자.
또 들어왔어, 또. 또 왔어, 또. 어, 이쪽 밑밥 주기가 괜찮네.
바람 속으로 찌를 던져 손끝이 먼저 반응해.
좋아, 좋아. 채비만 안 짝이면 들어옵니다, 지금.
감성고마 기다려라.
아따, 무슨 씨알, 이거 씨알이 좀 괜찮냐?
금오열도는 내 나발이야. 스물스물 찌가 깜빡 내 손끝에 전율이 온다.
야, 이거 좀 사이즈가 괜찮아 보이는데? 부실이냐? 아, 부실이 같은데?
꾹꾹 그 입질이 온다. 지금이다 히트다 히트.
또 들어갔어. 밑밥 들라는 줄 하고, 밑밥 들라는 줄 하고.
용왕의 오른팔 감성노마 이리 와라.
와, 사이즈 좋습니다.
꾹꾹꾹꾹 심장이 뛴다.
자, 힘 다 했어.
너의 모습을 보여라. 용왕의 오른팔 용왕의 오른팔 손맛의 전설이 깨어난다. 오늘도 나는 외친다.
오케이. 오케이.
왔다 감성검이다.
또 가야 되나? 자, 뭘까요? 이번엔 뭘까요?
예.
감성인 것 같은데. 감성인 것 같은데.
왔다 예. 꾹꾹 박아 예.
한 마리 또 옵니까?
이 맛으로 산다.
감성이네. 자, 그죠?
용왕의 오른팔 감성고마 이리 와라. 꾹꾹꾹꾹 타이밍 잡아.
내려옵니다. 예.
이 순간이 최고다.
힘을 써라. 힘을 줬어.
영왕의 오른팔 팔 팔 팔 영왕의 오른팔 팔 팔 팔 영왕의 오른팔 팔 팔 팔.